태풍 송다의 영향으로 지난달 30일부터 오늘까지 순천이 최고 150mm의 비가 내렸습니다. 계속되는 비와 습한 공기로 더위는 한풀 꺾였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31도로 어제보다 1도 높았습니다. 내일도 흐리고 비 오는 날씨 이어집니다. 여수가 26에서 30도, 순천이 26에서 32도, 광양은 26에서 32도, 고흥은 25에서 31도입니다. 또 광주는 26에서 31도, 목포는 26에서 31도로 예상됩니다. 해상도 흐리고 한때 비오는 날씨 보이겠습니다. 파도는 최대 2m까지 일겠고 바람은 초속 7m에서 12m 사이 예상됩니다. 여수 만조 시각은 오전 11시 43분, 간조 시각은 새벽 5시 34분입니다. 제6호 태풍 트라세가 북상하면서 내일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에는 일부 지역에 소나기 내린 뒤 토요일에 또 한 차례 비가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AI 날씨였습니다.